야, 뭔가 이상하다 했다. 아니 잠시만요 여러분들, 나 지금 미치겠거든요. 아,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제가 카카 진화도전 하다가 마탱이 가갖고 지금 여러분들 사진이잖아. 사진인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설마 사진돼서 이렇게 된 거예요? 나씨 맞네. 아, 이거 사진 돼가지고 지금 이거 내려간 거구나. 아, 어쩐지 오버롤 이상하다 했다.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면은 여러분들 나 얼토츠도 이제 끝나요. 아니 얼토츠 10시간 남았다니까? 야, 그럼 팀 배지를 켜야 되는 게 얘랑 이거 두 개 켜야 되네. 근데 이것도 11일 뒤에 마탱이 가는 거잖아. 그럼 뭐 켜야죠? 라그 켜요? 라그도 끝나네? 야, 개오바야. 어? 142짜리 오진 하나만 사면 되는 거. 아, 잠깐만. 야, 142짜리라고 한다면은 지단, 찰튼, 밀러, 베켄바우어, 올리버칸 중에서 한 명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 34조야? 아, 32조? 아, 졸라 오바긴 하다. 육진이 56조야? 만약에 현질한다고 가정했을 때 560만원이네? 아, 오바야. 나 진짜 현질하기 싫어. 소다님, IM 카카 육진 도전 스케줄 오늘 부탁드려도 될까요? 줘보세요. 예. 내가 봤을 땐 이 카카라는 이름 아래 지금 이 컴퓨터에 스택 쌓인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충분히 그 정도는 붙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팔아요 그냥. 어차피 떨어진 시즌카인데. 잠시만. 야, 그러면 RW에 쓸만한 거 뭐 없을지 한번 볼까요? RW에 뭐 없을까? 차라리 저거를 팔고 쓸만한 거? 알굴? 야, 알굴 좀, 난 솔직히 알굴은 내 본계정에는 오버라고 봐. 차라리 그냥 여러분 야말 어때요? 육진 10조 이거 팔면 살 수 있어. 이거 사진 10조잖아. 어때? 요즘 야말 개질이잖아요. 야말 같은 거 사면 게임 접는 느낌이라고? 야말 같은 거라니. 벤츠 타다가 소나타 타는 기분 아닐까요? 왜? 야말 요즘 개잘하잖아요 여러분들. 야말 개잘하는데? 이 목을 꺾고 있어서 좀 별로 예쁘지는. 왜? 약간 야 이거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괜찮지 않아? 스탯 비교를 일단 가보자. 카카랑 비교를 한번 해보자. 너 들어오시고. 야 잠시만. 야, 이래 따인다고요? 같은 영진 맞는 거잖아. IMF 와서 약간 안성탕면으로 한 달 버티기 같은 느낌이라고요? 개오바야. 발롱 네드베드 포파 어때요? 형님 존나, 아, 안돼요. 못 사요. 쓰고 싶어도 못 씁니다. 아니면 차라리 지놀라 포파 가고 앙리 육진 어때? 얘 LW니까 얘를 윙으로 빼고 앙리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 존반스? 존반스 싸네. 얘 어때? 존반스? 앙리 쓰셔도 좋아 보여요. 존반스랑 앙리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그러면은? 자, 보면은 양발에다가 개인기 5성 똑같고 둘 다 슈퍼카구나. 둘 다 슈퍼카긴 한데 공격적으로 봤을 땐 앙리가 조금 더 맞긴 하네요. 근데 크로스 스탯이 훨씬 좋긴 하네 존반스가. 나 믿고 빤스? 소다님 정도에는 앙리가 맞는 클래스야?
야, 어차피 그럼 내가 저거를 팔아. 그래도 육진 살라면 에그를 조금 조져봐야 되잖아요. 가보자. 자, 갑니다. 20만원이에요. 야, 못해도 이거 3조 이상 먹어줘야 돼. 빠세. 올각이 안 갑니다. 스트라이커! 북미 리디거 1000억. 스트라이커 제발 음바페 한 번만. CDM 프랑스 CDM 캉테. 오씨, 얼토치다. 스트! 아! <laughs> 아, 나 진짜 괜찮아. 나에겐 이게 있어. 나에겐 이게 있기 때문에 괜찮아. 아, 개오바다. 아, 2조 넘네. 아, 다행이다. 아, 그래 1100 먹었어. 지금 20만원 질렀잖아. 만약에 오진 했는데 터져. 그럼 다시 사진 복구할 수 있는 TP예요, 이게 지금. 만약에 근데 사진 누르다가 터져? 2진 되는 거야. 20 쓰고 2진 되는 거야. 그럴 바에는 차라리 3, 40 쓰고 앙리 6진 가겠다 그거야. 내가 지금 진화만 안 했어도 여러분들 앙리 7진 샀어. 이러면은 1조 5천억도 안 되고, 야, 이거 하나 더 가야 돼. 가. 야, 나 진짜 깜짝 놀란 거 알아? 프랑스 LW 떠서 진짜 설마 한 거 알아? 자, 가보자. 야, 생각보다 잘 나왔는데? 야, 이미 여기서만 1조 5천억 먹었어요. 그렇다는 건 여기서 설마 호짝사하게 뭐가 하나 나온다는 것? 센터백 이탈리아 스트라이커. 어? 괜찮은데? 북미? 리디거 있어. 어? 뭐야? 얼토치 연달아 3개 뽑음! 뭐야, 넌 어디야? 와! 연달아 4개 뽑음! 오트가나? LW. 와, 오트야! 5연속 얼토치요? 야, 이러면은 4조 4,300억 정도 먹었, 딱 2,100 먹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가자, 이. 오. 야, 이걸로. 원상님 피셜 지놀라 오른쪽 가면 성능 개씹 안 좋았어. 야, 왜 자꾸 그런 얘기 하냐고. 찐이야? 이렇게 됐을 때, 와, 드리블이 400이 안 넘는구나. 이러면 한번 써볼게. 써보자. 야야야야야야. 나이스. 개센데?
야, 저걸 못 넣으면 어떡해! 좋은데? 아, 나 진짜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런 거 보면 또 좋아. 야, 자기 잡는 거 봐봐. 나 저거 패스 침투 아니었어. 지가 뛰 들어간 거야. 오케이. 야, 일단 우와! 야! 야! 카카 팔렸어! 자, 158. 소다 본계정 드디어 앙리가 들어옵니다. 슈퍼카수부의 앙리 영입을 완료. 느낌 맞지? 앙리. 가겠습니다.